이기고 땅. 이기나.
내리막.
얼마나 잡아야 돼?
에방 쪽. 에방 아닌 적배야.
피 몇인데?
한 대 때렸다.
야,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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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부대 에부대 폭 간다 폭 간다.
나 그거 피 이십이다.
어디?
적배. 적배 피 이십. 빗길 조심해. 사운드.
어, 쉽지. 아, 그런 거 씨불 존나 많이 나온다고. 진짜 개같아. 아니, 스나는 잘 맞, 존나 잘 맞는데.
아니클.
아, 왜 머리 아파.
에비클.
와, 미쳤다, 씨.
야, 하나 더 필.
나 사람이 맞냐?
피칠. 와, 자꾸 그렇게 짜증있는 거.
나 존나 잘하네.
근데 우리 일, 이 형만, 일, 이만. 나 라커 있네? 라커, 라커? 내가 봐줘? 방금 안 봐, 지금 안 봐. 지금 볼게. 언더 내가 보는 중. 야, 일 층에 보발층. 보발층 언더야.
얼마나 해줘.
언더야. 일 층 사거리다.
상어, 상어, 상어.
꽃 안 보이는데? 꽃 안 보이는데?
아니 너 못하냐고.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라커 조심해.
더 할게, 더 할게. 나와봐, 나와봐. 다운. 얼마나 해? 더 해줄게, 더 해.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얼마나 더 해줘?
오, 묵지 뭐냐?
당연히 더 하지. 뭐 얼마나 해주면 되는데. 언더. 야, 얼마나 해줘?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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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로비, 로비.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어.
미안해, 하나. 비피. 비롱.
Mission clear. Blue team win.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아이.
누나 또 만났네?
아,
어, 나? 아, 하이.
Let's move out.
<laughs>
쇼발?
아니, 샷발이라고요.
쇼발?
아하, 죽었다.
저게 왜 샷인데?
얘네, 아, 하나가.
아니, 발음은 똑같잖아. <clears throat>
에, 저건 슛발이지. 아, 폭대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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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존나 잘 던지네.
폭, 폭.
순한가 라플 하나 있어.
아, 씨발.
나, 나, 나.
나네. 하나 광장, 광장 하나.
에이 둘, 에이 둘, 에이 둘, 에이 와도, 에이 와도, 에이 와도.
뒤지, 따줄게.
광장, 광장 있어.
내가 이게?
광장 피 육십. 형폭 받았어. 나 A로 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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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더 있어.
나야.
아,
이게 나야.
슛발이.
시즌 몇 점이냐? 다 틀리지?
나 전 시즌 레전드.
오. 누나 잘했나해.
그러면, 그럼, 마,
나, 어, 삼천,
야, 뭐야!
어,
<laughs> 아, 뭐야.
친구 언니가.
아, 레전드네.
똥이야?
누구야? 누군데 날 알아? 누구야, 형?
야, 방패들, 야, 광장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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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장도.
야, 광장들.
도와줄게, 도와줄게, 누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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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디 갔냐?
아,
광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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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티, 광장, 광장.
잘 자용. 캐리했다.
에이, 아, 뭐야.
아, 수고. 수고.
아, 한 거 없어. 고대디.
나이스. 천천히 하자. 야, 계산 없다.
삐롱스나, 삐롱스나.
항상 살까. 이거
삐롱 땅. 삐롱 하나 더. 땅.
나이스.
삐롱.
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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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방지, 쌀방지, 라플.
어? 안 왔어. 뭐야.
B.
비사들 하나 더, 하나 더.
어, 뭐야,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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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방까지, 중방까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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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았다.
빠, 파, 야, 잠깐, 얘들아! 얘들아! 나이스. <laughs> 다시 한 번 더. 여기 개꿀자리야?
내 자리에 자주 가, 원래.
뭐야. 아.
어, 왔다. 블라샷? 블라샷?
오! <laughs> 레몬스나. 레몬 다운.
아야, 뭐야, 이걸 잡아?
뭐야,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센터 오른쪽 하나랑 거기 있었어요, 라디오.
디디디디!
중차 쪽에 하나.
나 아닌데? 목소리가?
<laughs>
<laughs> 뭐야.
오! 말하는 대로 가나?
네, 칠십일에 칠십밖에 안 된대요.
예, 피 칠십이래요. 칠십.
사운드 딱 됐고.
아, 뭔가 보여줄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드네.
아, 세이브한다 했잖아.
보여줘.
이기나야!
어때? 어때, 어때? 세이브 어때?
내가 아닌데?
나이스 세이브.
누가 자꾸 말하는데?